안녕하세요, 선생님. 서울에 살고 있는 70대 부부 가구입니다. 저희 부부는 만 65세부터 기초연금을 받고 있었는데 작년 4월 25일 갑자기 기초연금이 중단되었습니다. 구청에서는 살고 있는 아파트 공시가격이 많이 올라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참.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요즘 아파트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렇다면 기초연금 다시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정기조사의 결과로 인해 매년 4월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중단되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4월 25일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4월 25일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기에 앞서 2024년 기초연금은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13만원, 부부가구 340만 8천원 이하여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매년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는 전년도 소득과 재산에 대한 정기조사 결과는 당해년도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4월 25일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이유 첫 번째는 부동산 공시가격의 변동입니다. 일반 재산이 증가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부동산 공시가격의 변동으로 인한 일반 재산의 상승으로 기초연금이 감액 또는 중단되는 경우가 가장 많으신데요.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부동산의 경우 시가가 아닌 시가의 50, 60% 정도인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에 반영됩니다. 또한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공시가격은 전년도 3월 발표된 공시가격이 당해년도 4월 기초연금에 반영되기 때문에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작년 4월 25일 기초연금이 중단된 것은 재작년, 즉 2022년 3월 발표된 공시가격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올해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공시가격은 작년 3월 발표된 공시가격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의 공시가격의 변동 추이를 살펴보면 2021년 20% 상승, 2022년에도 17%의 공시가격이 상승했지만 2023년엔 공시가격이 약 18% 하락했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작년 4월 25일엔 2022년 17% 인상된 공시가격이 반영돼서 기초연금이 중단되었지만 이번 4월 25일엔 2023년 18% 하락한 공시가격이 기초연금에 반영되므로 일반 재산이 작년 대비 감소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4월 기초연금을 재신청하셔서 2023년 18% 하락한 공시가격이 적용된 새로운 소득인정액을 적용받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공시가격 인상에 따른 기초연금 소득인정액의 변동을 계산해보면 공시가격이 5천만 원 상승하면 소득인정액 16만 6천원 상승, 공시가격이 1억 원 상승하면 33만 3천원 상승, 공시가격이 1억 5천만 원 상승하면 50만 원 상승, 공시가격이 2억 원 상승하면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이 66만 6천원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대도시에 집을 팔고 중소도시나 전원생활을 위해 농어촌으로 이사했을 경우도 소득인정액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일반 재산에 적용되는 지역별 기본공제를 대도시 특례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으로 차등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도시에 사시던 분이 전원주택으로 이사하시면 다른 재산의 변동이 없더라도 지역별 기본공제가 6,250만 원 차이가 나게 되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이 20만 8천 원 상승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므로 기초연금에 매우 불리합니다. 따라서 이사 전에 신중히 계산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4월 25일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이유 두 번째는 소득의 증가입니다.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소득은 근로소득과 기타소득, 즉 사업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년에 두 번 정기조사를 통해 기초연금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의 이자소득은 기초연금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자소득의 반영은 이자소득이 발생한 달이 속한 해의 다음해 4월 기초연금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자소득이 있으시다면 이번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로소득의 경우 기본공제 110만 원에 추가공제 30%가 적용되므로 세전 근로소득을 기준으로 할 때 110만 원을 초과한다면 많지는 않지만 소득인정액의 상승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에 영향을 주지 않는 정도의 근로소득을 조절하시는 것도 기초연금의 감액과 중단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어르신들의 공공근로, 자활근로 등에서 나오는 소득은 기초연금 산정 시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4월 25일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이유 세 번째는 금융재산의 증가입니다. 어르신들의 금융재산의 증가는 아무래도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을 처분해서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으신데요. 예를 들어 대도시의 시가 5억 원, 공시가 3억 원 아파트의 소득인정액을 계산해보면 공시가 3억 원에서 지역별 기본공제 대도시 기준 1억 3,500만 원을 공제하면 1억 6,500만 원이고 여기에 소득환산율 4%를 곱하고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55만 원이지만 만일 5억 원 집을 팔아서 중소도시의 시가 3억 원 전세로 이사했고 남는 돈 2억 원을 정기예금에 가입했다면 소득인정액은 전세보증금 3억 원에서 5% 기본공제를 하면 2억 8,500만 원이고 여기서 지역별 기본공제 중소도시 기준 8,500만 원을 공제하면 2억 원, 그리고 금융재산, 즉 정기예금 2억 원에서 기본공제 2천만 원을 차감하면 1억 8천만 원이므로 일반재산과 금융재산의 합계는 3억 8천만 원, 여기에 소득환산율 4%를 곱하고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소득인정액은 126만 6천 원입니다. 따라서 대도시의 5억 원 아파트를 소유했을 때보다 집을 팔고 중소도시의 전세로 옮기고 남는 돈 2억 원을 정기예금에 가입했을 경우의 소득인정액이 오히려 71만 6천 원 상승하게 됩니다. 여기에 정기예금에서 나오는 이자소득도 4만 원 기본공제 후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므로 산 넘어 산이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중소도시로 이사하거나 전세로 옮긴 후 남는 돈을 정기예금에 가입하는 등의 금융재산을 늘리는 행위는 기초연금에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어르신들의 기초연금의 가장 치명적인 리스크를 설명드리면 그것은 바로 자녀에게 명의 대여입니다. 1. 자녀의 비과세 저축을 위해 통장 명의를 대여했다. 2. 자녀의 보험료 절감을 위해 자동차 명의를 공동으로 등록했다. 3. 자녀의 절세를 위해 사업자 명의를 대여했다. 4. 자녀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위와 같이 자녀에게 명의를 빌려주거나 임대차 계약을 했을 경우 모두 부모의 재산으로 인정되거나 전세보증금을 부채로 인정받지 못하는 등의 치명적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데요. 이 또한 1년에 두 번의 정기조사를 통해 기초연금에 반영되면 부모 명의 계좌에 입금된 돈은 그 돈의 출처 및 성격과 관계없이 100% 부모의 재산에 반영된다는 점 꼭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바뀔 수 있습니다. 차분히 준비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